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십 년 전 강남역의 금요일 밤을 떠올려 보세요. 발을 디딜 틈조차 없던 거리, 골목마다 쏟아져 나오던 취객들의 웅성거림, 그리고 새벽 세 시가 넘어도 꺼질 줄 모르던 화려한 넌사인들. 그때 우리에게 밤은 곧 유흥이었고 회식은 피할 수 없는 대한민국 직장인의 숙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거리에 다시 서보면 어떤가요? 자정이 차에 되지도 않았는데 거리엔 기괴할 정도의 적막감이 흐릅니다. 화려했던 대형 호프집 창문엔 임대문의 딱지가 덕지덕지 붙어 있고 그나마 불이 켜진 곳들도 손님보다 빈 테이블이 더 많죠. 대한민국을 지탱하던 연간 수조 원 규모의 유흥시장이 지금 단 오 년 만에 증발해버렸습니다. 이건 단순히 경기가 안 좋다거나 사람들이 술을 조금 덜 마신다 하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구조와 한국인의 라이프스타일 디엔에이가 통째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하고도 잔인한 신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 대한민국에서 밤의 세계가 왜 사형 선고를 받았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경제적, 인구학적, 사회적 진실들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긴 여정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은 대한민국 소비시장의 미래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가장 먼저 짚어봐야 할 것은 시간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퇴근 시간 무렵 부장님이 오늘 가볍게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어때라고 묻는 것이 사실상의 업무지, 어, 업무 지시였습니다. 그때 우리에겐 내 저녁 시간을 회사에 반납하는 것이 일종의 조직에 대한 충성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이천이십육 년의 직장인들에게 저녁 시간은 나의 것입니다. 내 퇴근 이후는 온전히 나의 주권이 미치는 시간이다라는 이른바 시간 주권의 탄생이죠. 이제 젊은 세대에게 회식은 단순히 술 한 잔 마시는 자리가 아닙니다. 내 소중한 테니스 레슨 시간을 뺏고 내일 아침에 맑은 정신을 앗아가는 고도의 비용 지출 행위입니다. 아이티 기업에 다니는 한 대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회식을 한번 하면 제 한 달 치 컨디션 조절이 무너져요. 억지로 앉아 상사의 옛날 이야기를 들어주며 마시는 소주 한 잔이 저에게는 십만 원 이상의 손해로 느껴집니다. 이처럼 유흥이 관계의 매개체가 아니라 비효율의 상징으로 전락한 순간 거대한 유흥 산업의 첫 번째 기둥이 무너진 겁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라는 거대한 가속기가 불을 붙였습니다. 어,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리는 강제로 술 없는 저녁을 경험했습니다. 처음엔 답답했지만 곧 깨달았죠. 회식을 안 하니까 삶의 질이 이렇게나 올라가는구나 하는 것을요.
집에서 편의점 맥주를 한 잔 마시며 넷플릭스를 보는 것이 시끄러운 술집에서 고기 굽는 냄새를 맡으며 억지로 웃는 것보다 훨씬 고차원적인 휴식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 깨달음은 팬데믹이 끝난 뒤에도 사람들을 다시 술집으로 돌려보내지 않았습니다. 이미 홈술과 혼술이라는 더 편하고 저렴한 대체제를 찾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조금 더 현실적이고 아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돈의 논리입니다. 여러분, 요즘 식당 메뉴판 보기가 무섭지 않나요? 서울 주요 상권에서 소주 한 병 가격은 이미 육천 원을 넘어 팔천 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삼겹살 일 인분에 이만 원 시대입니다. 성인 남자 네 명이 모여 일 차에서 고기 좀 먹고 소주 몇 병 마시면 결제 금액은 이십만 원을 우습게 넘깁니다. 이 차로 맥주라도 한 잔 더 하러 가면 하룻밤에 삼십만 원이 증발하죠. 경제학적으로 보면 유흥은 이제 사치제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고물가와 고금리로 인해 우리 주머니 사정은 그 어느 때보다 팍팍해졌습니다. 대출 이자 갚기도 힘든 상황에서 가장 먼저 줄여야 할 지출이 무엇일까요? 바로 없어도 사는데 지장 없는 유흥비입니다. 마트에서 천오백 원이면 사는 소주를 식당에서 팔천 원 주고 마시는 것에 대해 대중의 심리적 저항선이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실제로 유흥업소 사장님들의 한숨은 깊어만 갑니다. 예전엔 열 명이 오면 안주를 대여섯 개씩 시켰는데 요즘은 네 명이 와서 안주 하나 시켜놓고 맥주 한 잔씩만 마시고 나가요. 손님은 줄었는데 임대료와 인건비, 식재료 값은 폭등했습니다. 팔면 팔수록 적자인 구조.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유흥가가 마주한 잔인한 경제적 성적표입니다. 결국 가격 경쟁력을 잃은 대형 주점들은 가장 먼저 시장에서 퇴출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돈 때문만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관통하는 거대한 문화적 흐름인 갓생 트렌드를 이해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금요일 밤에 얼마나 화려하게 놀았는지가 힙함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금요일 퇴근 후 헬스장으로 달려가 땀을 흘리고 토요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운동 인증샷을 올리는 것이 가장 세련된 삶으로 추앙받습니다. 술이 주는 도파민은 휘발성입니다. 마시는 순간엔 즐겁지만 다음 날엔 숙취와 허무함만 남죠. 하지만 운동과 공부, 성장을 통해 얻는 도파민은 축적됩니다. 요즘 세대는 이 성취의 도파민에 중독되었습니다. 밤새 취해 있는 사람보다 자기 몸을 관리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유흥업소가 텅텅 비어가는 동안 이십사 시간 헬스장과 테니스 코트, 골프 연습장은 예약이 불가능할 정도로 붐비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들에게 유흥은 단순히 노는 것이 아니라 내 성장을 가로막는 방해 요소일 뿐입니다.
또한 일 인 가구 철천만 시대라는 구조적 변화도 한몫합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왁자지껄한 대형 주점은 거부감을 줍니다. 타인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나만의 공간에서 내가 좋아하는 위스키 한 잔을 조용히 즐기는 것이 이들의 새로운 유의 방식입니다. 대규모 유, 유흥 문화가 해체되고 아주 작고 파편화된 취향 소비로 재편되고 있는 겁니다. 유흥시장의 또 다른 축이었던 법인카드의 흐름도 끊겼습니다. 부정청탁금지법의 정착과 기업들의 투명 경영 강화는 밤의 비즈니스를 양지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중요한 계약은 룸살롱이 아니라 골프장이나 깔끔한 일식집 혹은 호텔 라운지에서 이루어집니다. 술자리에서 비위를 맞춰 계약을 따내던 시대는 끝, 끝났습니다. 이제 비즈니스의 핵심은 데이터와 실력입니다. 실력이 없으니 술로 때우려 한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화려했던 유흥가 접대 문화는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앞서 잃어버린 삼십 년을 겪은 일본의 사례는 우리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일본 젊은이들이 술을 멀리하는 사케바나레 현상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일본 청년들은 돈을 아끼기 위해 편의점에서 술을 사서 집에서 마시는 타쿠노미 문화를 정착시켰죠. 한국 역시 그 길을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디지털 초연결 사회인 한국은 일본보다 훨씬 더 빠르고 극단적으로 이 변화를 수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그래도 한국인은 정이 있어서 결국 다시 술자리에 모일 것이라고요. 하지만 이건 본질을 놓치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소통을 원합니다. 다만 그 소통의 장소가 술집에서 독서 모임으로, 등산 동호회로, 혹은 온라인 커뮤니티로 옮겨갔을 뿐입니다. 굳이 취하지 않아도, 굳이 건강을 해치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버린 겁니다. 여러분, 술집의 간판이 내려간 자리에는 이제 더 정적인 경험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휘발되는 쾌락 대신 나를 채워주는 축적되는 경험에 돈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똑같이 술을 마셔도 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술의 역사와 맛을 배우기 위해 클래스를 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의 경험 경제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소주 육천 원 시대의 유흥은 더 이상 서민의 위로가 아닌 비효율적인 지출이 되었습니다. 둘째, 강압적인 회식 문화는 나의 성장을 중시하는 시간 주권에 완전히 밀려났습니다. 셋째, 인구 구조의 변화와 기업 문화의 투명화는 과거 방식의 유흥 산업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네온사인이 하나둘 꺼지고 익숙했던 술집들이 사라지는 풍경이 누군가에게는 쓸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점을 조금만 바꿔볼까요? 밤새 취해 있던 시간이 나를 돌보는 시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의미 없는 술자리에 뿌려지던 돈이 내 건강과 미래를 위한 투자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유흥의 종말은 대한민국 사회가 한 단계 더 성숙해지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제 술 기운에 기대어 현실을 잊기보다 맑은 정신으로 내 삶을 직시하고 즐기는 법을 배워가고 있는 것이죠. 이번 주 금요일 밤 습관적인 술 약속 대신 오직 여러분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한번 계획해 보세요. 다음날 아침 머리가 깨질 듯한 숙취 대신 찾아오는 그 상쾌한 공기와 맑은 정신이 여러분의 인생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긴 분석이 여러분의 삶과 소비를 이해하는데 작은 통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텅 빈 강남역 거리는 사실 비극이 아닙니다. 네온사인이 꺼진 뒤에야 비로소 우리는 각자의 창문 너머로 소중한 일상을 가꾸기 시작했으니까요. 대한민국 유흥의 종말은 역설적으로 여러분 개개인의 진짜 삶이 시작되었다는 아주 반가운 신호탄일지도 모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